응.
오빠 먼저.
떠주고 가네. 아니. 하나 삶아. 여기도
넣어주세요.
뭐가
물국수 하나 넣.
됐어. 나. 음. 비빔 두 개. 그러면 합의.
아니, 일단. 자기야, 여기 일단 잔치 두 개. 안녕.
그럼. 비빔 하나. 이렇게 닫았다. 탁 열면 이렇게 올라와. 김치 비벼서 드릴 거니까 포장까지 같이 비빌 거니까. 아, 나온다. 자.
잔치국수 세 개.
잔치 세 개? 응. 응.
쫄면 두 개. 에휴.
그러면 안 돼.
다 나오겠는데.
이쪽에 김밥 하나 더 있어요.
응.
김밥 먼저 나왔어요.
이게 좀 많은. 여기 있어.
그러면은 좀 시간이 걸려요.
이런 거는 내가 사진을 못 찍게 했어. 근데 지금은 내비두는 거야. 이거 열무도. 여긴 잔치 꽃배기.
네.
여기. 여기도 많아? 네. 그래서 이거를 별로 뿌거든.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. 부산서 왔대, 부산서. 그러니 하지 말라고 할 수가 있어. 네. 어, 그, 해줬어. 아주 쭉쭉 풀려. 나는 언니가 물냉면 시켰는데. 뭐라고 연락하더라.